자, 이번 시간은 부모님과 함께하는 두 번째 공과활동 시간인데요. 이번 시간에는 오직 하늘 부모님, 참 부모님을 위한 꼬마 김밥을 만들어 볼 거예요. 만들기 전에 먼저 말씀 운독을 통해서 지금까지 하늘 부모님만을 바라보며 신앙생활을 해오신 참 부모님의 심정을 느껴볼까요? 하나님이 너의 아버지이시다. 그래서 아버지라 하면 육신의 아버지를 생각하지 않고 항상 하늘 아버지를 생각했기 때문에 나는 하나님이란 단어만 떠올려도 마음이 푸근하고 정겨웠습니다. 사춘기를 보내면서도 인생을 놓고 고민한다거나 아버지에게 서운한 마음을 갖는다거나 가난을 탓한다거나 하는 일은 전혀 없었습니다. 나의 근본된 아버지이신 하나님이 늘 내 곁에 함께 계시고 항상 돌봐주셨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하나님은 내가 태어날 때부터 선천적인 부모였습니다. 평화의 어머니 57페이지. 아주. 이처럼 참 부모님께서는 언제 어디서든 하늘 부모님만을 믿으며 지금까지도 신앙생활을 해오셨는데요. 저희도 오늘 김밥을 만들면서 하늘 부모님과 참 부모님을 생각하며 신앙을 다짐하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먼저 김밥을 만들기 위해서 재료를 준비해줘야 하는데요. 재료는 밥, 김, 참기름, 소금, 그리고 나머지 속재료들은 꼭 활동지에 있는 재료가 아니어도 괜찮아요. 내가 넣고 싶은 재료들을 넣어주면 됩니다. 이녹쌤은 당근, 우엉, 단무지, 맛살, 햄 이렇게 준비했어요. 아, 그리고 가위도 필요합니다. 그럼 재료가 준비되었으니 본격적으로 효정김밥을 만들어 볼까요? 활동지 1을 보면 만드는 방법이 자세하게 나와 있으니까 함께 만들어 봐요. 짜잔! 이렇게 부모님 그리고 나를 닮은 효정김밥 완성!
친구들도 잘 만들었나요? 잠깐! 먹기 전에 잠깐만요. 먼저 열심히 만든 김밥을 예쁜 접시에 담아서 참 부모님 전용 앞에 드리고, 하늘 부모님, 참 부모님 먼저 드세요. 그리고 맛있는 밥을 만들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라고 이야기해 볼까요? 그리고 김밥을 만들면서 생각했던 신앙 다짐을 부모님과 함께 이야기 나누면서 맛있게 먹어요. 신앙을 생각하면서 김밥을 만드는 여러분들의 모습을 보면서 하늘 부모님, 참 부모님께서 많이 기쁘셨을 것 같아요. 이번 미션을 통해서 직접 신앙에 대해서 생각해보고 다짐해보니까 어떠셨나요? 어렵지 않다는 걸 알 수 있었나요? 오늘 다짐했던 신앙을 앞으로 생활 속에서 잘 실천해서 멋있는 자녀로 성장한다면 여러분들을 바라보는 하늘 부모님, 참 부모님께서 더 기뻐하실 거라고 믿어요. 앞으로 신앙생활 열심히 하기 모두 약속할 수 있겠죠? 그럼 모두 약속하면서 다음 말씀도 한번 들어볼까요? 고고!